안녕하세요. 안성호입니다. 저는 대만 무단에서 임중인 무사님께 배사를 받고 한국에 와서 팔극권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팔극권을 소개함과 동시에 간단한 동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팔극권은 중국 무술 중에서도 가장 강맹한 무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청나라 때부터 지금 대만 총통 보디가드들은 모두 팔극권을 수련하고 있을 정도로 강한 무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배워볼 세 가지 동작은 팔극권의 간단한 운동 동작입니다. 첫 번째 운동 동작은 척추를 많이 유연하게 만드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첫 번째 동작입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처럼 벌립니다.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모은 다음에 천천히 안쪽 손을 펴면서 척추를 비틉니다. 팔을 쭉쭉 늘리고 반대 팔도 쭉 늘립니다. 그래서 뒤쪽 하늘을 쳐다보시게 만들어주시고 다시 원상복귀, 다시 반대.
다시 원상복귀, 반대, 다시 원상복귀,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몸을 최대한 늘립니다. 두 번째 동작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깨 넓이 정도 벌립니다. 그 다음에 가볍게 앉으신 다음에 한쪽은 어깨, 한쪽은 몸통을 부딪히고 다시 벌렸다가 다시 어깨, 몸통 이렇게. 그리고 몸통이 약간 안으로 모이면서 힘이 호흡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또 하나는 어깨, 몸통, 어깨, 몸통. 세 번째 동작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다리를 유연하게 만드는 동작입니다. 첫 번째, 다리를 크게 벌립니다. 그리고 한쪽으로 주저앉는데 무릎은 발끝 방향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무릎에 안 좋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무릎은 발끝 방향으로 향해서 무릎을 눌러줍니다. 그래서 고관절 인대와 이쪽 인대, 그 다음에 햄스트링 쪽을 늘려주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늘렸다가 나중에는 발끝 세우고 몸을 옆으로 기울이기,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몸을 푸는 동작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함께 팔극권 동작 세 동작을 같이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